어, 팔월 십일 오전 아홉 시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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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엔제이알에이 닷 유에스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게 선착순으로 된다는 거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어, 가급적 그 시간대에 빨리 신청을 하셔야 grant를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박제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뉴저지주 Small Business Lease Grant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박제진 변호사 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어, 이민법, 상법, 부동산, 그리고 생활법률과 관련되어져 있는 소식들 하나도 빼놓지 않고 시청하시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뉴저지주의 Small Business Lease Grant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난주에 어, Governor 머피가 발표를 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뉴저지주 뉴저지 Redevelopment Authority에서 관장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뉴저지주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 이 grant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가 어, 한국어로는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간단히 이 grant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어, 그리고 어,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실 수 있는 분들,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준비하셔서 지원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설명 내용은 뉴저지 Redevelopment Authority에서 제공하고 있는 큐 앤 에이 내용을 같이 한번 보시는 방식으로 어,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큐 앤 에이와 관련되어 있는 질문지는 여기 웹사이트에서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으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하고 같이 한번 내용 보시도록 하시죠. 음. 자, 이 큐 앤 에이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이 프로그램을 언제 어, 접수를 시작하게 되나요? 라는 건데요. 어, 이천이십 년, 음, 이천이십 년 어, 팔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신청 접수를 받게 됩니다. 이 시간 아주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grant 프로그램은 first come, first served basis입니다. 이게 뭐냐면 선착순이라는 거죠. 네, 선착순으로 지원자를 결정하기 때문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어, 미리 지금 서류 준비하셨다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오전 아홉 시가 땡 하는 순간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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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엔 엔제이알에이 닷 유에스에 접속을 하셔서 어, 어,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네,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셔야만 합니다. 어, 이 maximum grant amount는 만 불입니다. 그리고 이 만 불은 다시 repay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Repay 하지 않으셔도 되는 grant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어, 다시 갚으시는 그런 뭐 loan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그 신청을 할 수 있나요? 라는 거죠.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가요? 라는 건데, 어, 중요한 거는 이게 엔제이알에이, 그러니까 뉴저지 Redevelopment Authority에서 관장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엔제이알에이라는 기관이 뭐냐 하면 뉴저지주에서 경제개발이 좀 필요한 곳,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 어, 저개발, 개발이 돼 있지 않은 어, 그런 커뮤니티에 대해서 개발을 도와주는 목적으로 하는 정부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엔제이알에이의 어, 관할 안에 있는 그 지원 대상에 포함되어져 있는 커뮤니티의 그 비즈니스가 위치해야만 합니다. 제가 이 비디오 끝단에 어, 지금 그 해당 지역 육십사 개의 커뮤니티의 리스트를 알파벳 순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small business여야만 됩니다. 여기서 small business라고 small 이 비즈니스들이 어, 어느 정도 작아야 되냐면 오천 square feet보다 작아야 합니다. 오천 square feet보다 작은 공간을 렌트를 해서 어, 운영하고 있는 비즈니스여야 되고요. 이 비즈니스가 어, 주상 복합 건물에도 괜찮고요. 그리고 상가 건물의 위치에도 괜찮습니다. 심지어는 storefront 비즈니스도 지원 가능하세요. Storefront 비즈니스라는 것이 뭐냐 하면 왜 길가에 일단 일반 가게 앞에 뭐 꽃이라든지 구두 수선이라든지 어 구두 닦는 것들 뭐 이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있죠. 열쇠 어 뭐 이런 것들 하는 그 공간을 어, 리스를 통해서 개인 공간을 렌트를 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어, 같이 지원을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관심 있어 하실 질문은 뭐냐면 어떤 서류들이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가요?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첫 번째로는 온라인으로 애플리케이션 신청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팔월 십 일 오전 아홉 시에 그 온라인으로 접속을 하셔서 그 신청서, 접수 신청서를 작성을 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Current Tax Clearance Certification. 이거는 뭐냐면 Division of Taxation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뉴저지 Division of Taxation에서 어, 여러분들 비즈니스가 tax를 밀린 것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어, certificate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온라인으로 신청해서 받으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신청서 접수할 당시에 이 certificate이 없다라고 하시면 신청서를 접수하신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이 certificate를 받으셔서 어, 업로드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현재 음, 그 서명된 리스 계약서 이렇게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 일, 이, 삼 번은 어, 애플리케이션을 내실 때, 신청서를 접수하실 때 내셔야 되는 거고요. 이 사 번은 이 application이 approval 되면, 그러니까는 loan approval을 받으시, 아니, grant approval을 받으시게 되면 엔제이알에이에서 이 어, 서류를 제공하게 됩니다. Landlord와 tenant 모두가 서명을 하는 어, 서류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그것을 어, landlord하고 tenant가 사인을 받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내용은 grant agreement는 뭐냐 하면 어, 어, landlord가 이런 grant를 받게 되면 grant 받고 있는 기간 중에 tenant를 내쫓는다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어, tenant 이 grant 프로그램을 받게 되면은 어, landlord가 tenant에게 추가적으로 밀린 다른 렌트 금액들을 받는다거나 어, 하, 법적으로 뭐 eviction 소송을 한다거나 그런 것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질문하실 만한 것들은 뭐냐 하면은 이 그 이 grant를 받기 위해서는 혹시 어떤 종업원들을 꼭 몇 명을 하이어해야 하나요? 하는 그런 질문일 텐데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네, 그 누구를 고용하는 것이 선, 전제 조건으로 있는 그런 grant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어, 종업원이 없어도 어, 현재 렌트비를 내셔야 되는 의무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비즈니스 오천 square feet보다 작은 그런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는 곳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혹시 COVID 나인틴과 관련해 가지고 이미 어떤 그 정부의 보조금을 받은 것이 있는데도 또 신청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네, 괜찮습니다. 피피피라든지 이아이디엘을 통해서 어떤 지원금을, 정부 지원금을 받으셨다고 하셔도 이 grant 프로그램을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사전에 받으셨던 그 지원금이 이 해당되는 렌트비를 지원받는 데 사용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grant 프로그램은 렌트비를 대신 내주는 프로그램이니까요. 이중으로 정부의 지원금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질문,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좀 꽤 계실 거예요. 어, 이아이디엘이라든지 피피피 같은 어, 연방 지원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서는 이 비즈니스의 세금 보고 등을 미리 제출을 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시작한 비즈니스들은 사실은 이걸 받으실 수가 없었어요. 네. 하지만 이 Grant 프로그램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일 일 이전에만 operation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네, 이 지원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천이십 년 삼월 일 일입니다. 네. 그 다음 두 개의 질문은 뭐냐면은 내가 렌트비를 지금 밀렸는데도 이 신-, 지원 신청이 가능한가요? 라는 건데요. 네, 지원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조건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천이십 년 삼월 일 일 이전에는 렌트비를 밀린 적이 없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일 일 이전에는 렌트비를 밀린 적이 없기만 하면 그 이후에 밀린 분들은 그 밀렸다고 해도 그걸로 grant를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 질문은 현재 렌트비를 밀리지 않고 잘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grant 신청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네, 가능하십니다. 이거는, 어, 해당이 가능, 해당이 되는 모든 비즈니스를 도와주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렌트비를 내지, 꼭 렌트비, 렌트비가 밀려 있지 않다 그래서, 어, 지원을 해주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신청 가능하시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 질문은 이 grant를 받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비즈니스의 타입들이 있나요? 어떤 업종들, 받지 못하는 업종들이 있나? 라는 질문인데요. 있습니다. 대부분의 업종들은 다 해당이 되시지만요. 네, gambling하고 gaming하는 그런 비즈니스는 해당이 안 되시고 또 adult material 같은 거 파시는 분들, 어, 해당이 안 됩니다. 어, 또 한 가지는 tattoo shop하고 vaping, 또 마리화나 이런 것들을 파는 그런 비즈니스들도 여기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어, 일부 업종 제한이 됩니다. 하지만 한인들이 많이, 어, 하고 계신, 종사하고 계시는 뭐 세탁소라든지 네일살롱 같은 곳들은 다 해당이 되십니다. 네. 자, 이 프로그램 지원을, grant 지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뭐 fee를 낸다거나 하는 것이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fee 받는 것 없습니다. 자, 자, 그러시고 이게 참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 혹시 애플리케이션 신청을 했을 때 이게 deny 될 만한 사유들이 무엇이 있는가요? 라는 것인데요. 여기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는, 어, 그 비즈니스가 구글 search를 딱 해서 구글 Street, 일반적으로 구글 Street에서 어, 봅니다. 구글 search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제로 그 비즈니스가 위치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구글 Map에서 보시면 구글 Map에 Street View를 통해서 이 비즈니스가 거기 위치하고 있는가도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여기 뉴저지주에서는 뭐라고 발표했냐면은 어, 구글 search를 통해서 그 비즈니스가 locate이 안 되면 어, 이 신청이 거절될 수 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tax clearance를 제출을 못 하실 경우에, 네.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Division of Taxation에서 어, Tax Clearance Certificate를 온라인으로 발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신청서를 접수할 당시에 내지 못하신다고 하면 칠십이 시간 이내에 어, 발급 받으셔서 다시 submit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받아내실 수가 없다, tax가 밀린 것이 있어서 이 clearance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 또 거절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lease payment와 관련되어져 있는 어떤 지원금을 받으셨을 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부의 지원금을 받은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지원금 받은 것으로 어, 이 lease rent pay를 하셨을 경우에는 여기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거는 뭐냐면 뉴저지주에 어, 뉴저지주에서 grant를 받기 위해서는 뉴저지에서 어, 금지되어져 있는 그런 비즈니스들이 좀 있습니다. 아, 비즈니스 오너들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어떤 특정 비즈니스들, 어떤 것들이냐면 범죄를 저지른 기록이 있는 어, 분이 운영하는 비즈니스 또는 어, 현재 어떤 violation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어, 주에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을 어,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지원을. 정부 지원이 금지되어져 있는 분들, 어, 범죄 기록 있는 분들 또는 어떤 violation이 있는 그런 비즈니스들에 대해 아니어야만 합니다. 만약에 있다고 하면 이 신청이 거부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준비하는 준비해야 될 document 중에 사 번 항목이 뭐냐면 landlord와 tenant가 어떤 agreement 사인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agreement는 이미 네, 그 agreement는 애플리케이션이 승인이 난 다음에 엔제이알에이에서 어, 제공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landlord가 어, 서명을 거절할 경우에도 이 승인이 거부가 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분들 비즈니스 하나만 운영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운영하실 수도 있죠. 네. 어, more than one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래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어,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오천 square feet 미만이시고 그리고 현재 리스가 있고 그리고 그 비즈니스가 이천이십 년 삼월 일 일 이전에 이미 operation 하고 있는 비즈니스이면서 어, 그리고 그 육십사 개 지역 커뮤니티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 비즈니스의 숫자가 여러 개가 된다고 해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게 grant가 렌트비와 관련되어져 있는 어, grant이기 때문에 이 렌트비, 어, 이 grant는 지금 tenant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 landlord에게 지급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grant 신청서와 관련되어 있는 서류들은 어떻게 제출하나요? 라는 그런 질문이 있는데요. 이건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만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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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엔제이알에이 닷 유에스에 들어가셔서, 어, 모든 신청서 접수도 온라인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lease document도, 어, 스캔해서 올리셔야겠죠. 그리고 tax clearance certificate, 그 모든 것들이 다 온라인으로 제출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총 육십사 개 지역의 리스트를 제가 지금 옆으로 같이 올려드리기, 올려드리겠습니다. 한번 확인하셔서 본인 비즈니스가 여기 지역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해당이 되신다고 하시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어, 팔월 십일 오전 아홉 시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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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엔제이알에이 닷 유에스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셔야 되고 이게 선착순으로 된다는 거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어, 가급적 그 시간대에 빨리 신청을 하셔야 grant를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좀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은 댓글과 이메일을 통해서 제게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